이번 지방선거에 나설 후보자들은 줄잡아서 구천 명에 달합니다. 그만큼 이색 후보들도 많은데요. 당선 가능성과 관계없이 출사표를 던진 순간부터 눈길을 끈 인물들이 있습니다. 정호윤 기자가 소개합니다.
창원시장 도전에 나선 새누리당 안상수 후보는 당 대표와 사선 의원 출신이라는 화려한 이력을 자랑합니다. 역시 새누리당 후보로 김해시장에 도전하는 김정권 전 의원도 사무총장까지 지낸 재선 의원 출신입니다. 야권에선 십칠 대 국회에서 금배지를 달았던 후보들의 재도전이 눈에 띕니다. 여의도에서 한솥밥을 먹었던 이들은 재기를 위해 온 힘을 쏟아부을 각오입니다. 강도석 후보에겐 이번이 열여섯 번째 선거입니다. 이십육 년 동안 선거전에 몸을 던졌는데 이번엔 웃을 수 있을까요? 이동해 이재갑 후보도 끈기와 열정 하나만큼은 둘째가라면 서러워할 불굴의 후보들입니다. 십 년째 구두를 닦아오다 풍운의 꿈을 안고 도전장을 내밀고 중견 탤런트로 입지를 다져온 후보. 전국에서 처음으로 무소속 삼선 단체장을 노리는 후보. 불임 사건의 피해자로 영화 변호인의 국밥집 아들도 이번 선거에 몸을 던졌습니다. 이들의 도전은 더욱 특별할 수밖에 없습니다. 전남 화순군수 자리를 놓고서는 가문의 영광을 재현하려는 두 후보가 외나무 다리에서 만납니다. 부부군수냐, 형제군수냐, 임호경, 전형준 두 무소속 후보가 과연 승리의 깃발을 흔들 수 있을지 지역 정가의 눈길을 사로잡습니다. 최고령자는 경남 합천군 의원에 도전하는 여든한 살의 무소속 조동만 후보. 경기 부천시 의원 후보로 등록한 통합진보당 박정선 후보는 스물다섯 살 최연소로 두 사람의 나이차는 쉰여섯 살에 달합니다. 뉴스와이 정호윤입니다.
대구는 박근혜 대통령의 정치적 고향인데요. 한때 정치적인 동지였던 새누리당 권영진, 민주당 김부겸 후보가 맞대결하고 있습니다. 이한승 기자입니다.
지난 이천 년 한나라당의 소장파 정치인들이 개혁 성향의 모임을 만들었습니다. 미래를 위한 청년연대. 십 년이 훌쩍 지난 지금 차세대 리더의 산실로 재조명받고 있습니다. 새누리당 권영진, 새정치민주연합 김부겸 대구시장 후보는 모두 미래연대 출신입니다. 지난 이천삼 년 칠월 김 후보가 열린우리당으로 당적을 옮기면서 정치적인 행보를 달리하게 됐습니다. 정무적인 감각이 남다르다는 평가를 듣고 있는 새누리당 권영진 후보는 서울시 정무부시장과 국회의원을 지냈습니다. 지난 총선에서 낙선한 뒤에는 당 싱크탱크인 여의도연구원에서 부원장으로 일하기도 했습니다.
박근혜 대통령의 대선 캠프에서 전략조정단장을 맡았지만 범친이계로 분류됩니다. 권 후보가 당내 경선에서 원조 친박인 서상기, 조원진 의원을 제치면서 적지 않은 파장이 일기도 했습니다. 김부겸 후보는 대구에서 두 번째 도전입니다. 지난 총선에서 지역주의 타파를 기치로 대구 수성갑에 출마해 낙선했지만 사십 점 사 퍼센트라는 득표율을 기록하며 가능성을 엿봤습니다. 지역의 명문고를 나온 김 후보는 서울대 정치학과 재학 시절 유신 반대 시위를 주도했습니다. 이천 년 총선에서 한나라당으로 경기 군포에서 당선됐으나 이천삼 년 열린우리당으로 말을 옮겨탔습니다. 박정희 컨벤션센터 건립 공약을 내놓는 등 박정희 마케팅으로 유권자 표심을 공략하고 있습니다. 정치적인 동지였으나 외나무 다리에서 만난 권영진, 김부겸 후보. 오직 한 명만이 이 다리를 건널 수 있습니다. 뉴스와이 이한승입니다.
여야의 대전시장 후보는 마치 판박이처럼 닮아 있습니다. 고교와 대학 동문이고 오랜 공직 생활을 거쳐 정치판에 뛰어든 것까지도 같습니다. 배삼진 기자입니다.
대전고와 성균관대, 행정고시 합격까지. 새누리당 박성효, 새정치민주연합 권선택 후보는 앞서거니 뒤서거니 비슷한 길을 걸어왔습니다. 고교대학은 박 선배가 일 년 선배지만 공직 입문은 권 후보가 이 년 빨랐습니다. 박 후보는 대전 서구청장과 정무부시장을 지내는 등 공직 생활 대부분을 대전에서 보냈고 이천육 년 민선 사 기 대전시장에 당선됐습니다. 권 후보는 충남에서 공직 생활을 시작해 대전시 행정부시장 등을 거쳤고 참여정부 시절 청와대 인사비서관을 지냈습니다. 여기까지는 삶의 궤적이 비슷했지만 정치 입문 후 두 사람의 행보는 백팔십 도 달라졌습니다. 한나라당에서 정치 생활을 시작한 박 후보는 이천육 년 대전시장 선거에 출마해 염홍철 시장을 누르고 당선됐습니다. 지원 유세 중 피습당한 박근혜 당시 한나라당 대표의 대전은요 병상 발언으로 판세가 급반전됐다는 일화는 지금까지 회자되고 있습니다. 이천사 년 열린우리당 후보로 총선에서 당선된 권 후보는 줄곧 야권에 몸담아왔습니다. 이천육 년 대전시장 공천이 좌절되자 자유선진당에 합류했지만 이천십이 년 대선 때 민주당에 입당해 팔 년 만에 새정치민주연합 후보로 대전시장에 재도전하게 됐습니다. 사뭇 다른 정치 행보만큼 두 사람을 향한 평가 역시 엇갈립니다. 박 후보가 행정가적인 면모가 강하다면 재선 국회의원을 지낸 권 후보는 정치가의 이미지가 더 씌워져 있습니다. 지역 정가에서 한 번은 예상됐던 빅매치라는 반응이 나오는 가운데 최후에 웃게 될 사람이 누굴지 관심이 쏠립니다. 뉴스와이 배삼진입니다.
한편 제주지사 선거에선 제주판 삼김시대를 청산할 새바람 원희룡 후보와 제주를 속속들이 알고 있는 관록의 신구범 후보가 맞붙었습니다. 임광빈 기자입니다.
제주도지사 선거는 새누리당 원희룡, 새정치민주연합 신구범 후보의 맞대결 구도로 짜여졌습니다. 서른여섯 살의 나이에 중앙정치 무대에 나와 내리 삼선 의원을 지낸 원 후보는 당 사무총장과 최고위원을 거쳐 십칠 대 대선 후보 경선전에까지 나섰던 전국구 인사. 젊고 개혁적인 이미지로 세대 교체론에 불을 지피며 표몰이를 하고 있습니다. 반면 관선과 민선 도지사 등을 지내며 특별자치도 제주를 속속들이 알고 있다고 할 수 있는 신 후보는 이른바 제주통. 관록과 조직력을 앞세워 당 안팎의 지지세를 확장해 나가고 있습니다. 신구의 대결만큼이나 선거의 주요 변수는 현안을 바라보는 두 후보의 시각차입니다. 특히 제주 사삼 희생자 재심사와 관련해 이미 결정된 만큼 재심사는 안 된다는 입장을 밝힌 신 후보와 달리 원 후보는 남로당 등으로 분류된 희생자에 대해 재심사할 수 있다는 취지의 입장을 밝혔다가 논란을 빚었습니다. 여기에 제주도청 이전을 비롯해 행정시의 권한 강화 등 민감한 현안에서도 상반되거나 전혀 다른 해법을 내놓고 있어 이미 제주도가 뜨겁게 달아오르고 있습니다. 뉴스와이 임광빈입니다.
부산은 여권의 오랜 텃밭이었지만 이번에는 얘기가 다릅니다.
네, 야권이 단일 후보를 앞세워서 거세게 위협하고 있는데요. 보도에 백기령 기자입니다.
새누리당은 사선 출신의 서병수 후보를 내세웠고 야권에서는 무소속 오거돈 후보가 단일 후보로 나섰습니다. 서병수 후보는 여권 내 주류인 친박근혜계 핵심 인사로 꼽힙니다. 박근혜 대통령의 대학 동문으로 부산 해운대 구청장을 거쳐 이천이 년 부산 해운대 기장갑 보궐선거를 통해 국회에 입성한 뒤 십구 대 국회까지 내리 사선을 했습니다. 당 사무총장과 최고위원에 이어 지난 대선 때 중책을 맡는 등 박 대통령의 측근입니다.
저는 박근혜 대통령과 함께 안전한 대한민국, 안전한 부산을 반드시 만들어 나가겠습니다. 비정상인 것을 정상인 것으로 반드시 돌려놓겠습니다, 여러분.
무소속 오거돈 후보는 노무현 전 대통령과 인연을 맺으면서 정치의 꿈을 키웠습니다. 내무부와 부산시에서 지방행정 경험을 쌓고 해양수산부 장관을 지낸 행정 전문가로 이천사 년 재보선과 이천육 년 부산시장 선거에서 열린우리당 후보로 출마했다가 잇따라 고배를 마셨지만 지역 내 인지도가 높습니다.
여기에 새정치민주연합 김영춘 후보의 전격 사퇴로 야권 단일 후보가 되면서 한층 탄력을 받게 됐습니다.
부산 발전과 부산의 대개혁을 위한 김영춘 후보님의 결단에 깊이 감사드립니다.
두 후보는 각종 여론조사에서 오차 범위 내에서 접전 중입니다. 서 후보가 여권의 텃밭을 지켜낼지, 오 후보가 지방선거사에 새로운 역사를 쓰게 될지 다음 달 사 일 결정됩니다. 뉴스와이 백기련입니다.
충남지사 선거에서는 정계에서 마당발로 통하는 새누리당 정진석 후보와 원조 친노인 새정치민주연합의 안희정 후보가 맞붙습니다. 앞으로 십칠 일간의 열전을 펼칠 두 후보, 이경태 기자가 정리했습니다.
삼 대 일의 경쟁률을 뚫고 본선에 진출한 새누리당 정진석 충남지사 후보. 현 여권 내 모든 계파와 연이 닿았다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박근혜 대통령과 가까워 친박으로 분류되면서도 비주류인 옛 친이계, 그리고 지난 대선 직전 합류한 당내 충청그룹과도 친분이 두텁습니다. 이명박 정부 청와대에서 정무수석을 지냈고 충청권을 기반으로 한 자민련과 국민중심당에서 요직을 맡은 과거 이력이 이를 보여줍니다. 그래서 정 후보는 집권 도지사를 전면에 내세우고 있습니다. 충남 발전을 위해 박 대통령과의 호흡은 물론 중앙정부를 비롯한 현 여권과 네트워크를 갖춘 인사가 필요하다는 겁니다. 현역 지사로 재선 도전에 나선 새정치연합 안희정 후보는 자타가 공인하는 친노 핵심 인사. 고 노무현 전 대통령을 국회의원 시절부터 대통령 취임 직전까지 지근거리에서 보좌해 좌희정으로 불렸습니다. 하지만 대선 자금 사건에 연루돼 정작 참여정부 오 년간 어떤 공직도 맡지 못했고 와신 상담 끝에 민주당 최고위원에 이어 지난 지방선거 때 충남지사에 당선됐습니다. 그리고 이번 재도전에 성공한다면 야권 잠령으로 정치적 위상을 끌어올릴 것으로 보입니다. 안 후보가 출마 선언에서 진보와 보수의 통합을 이끄는 도지사를 전면에 내세운 점도 친노의 울타리에 머물지 않겠음을 시사한다고 할 수 있습니다. 친박 성향 여권 마당발과 친노 대표 인사의 승부, 여야의 탈환과 수성 대결 못지않게 관심을 끌고 있습니다. 뉴스와이 이경태입니다.